한국지엠이 언젠가부터 보도자료에 한국지엠이란 말을 빼고 있습니다. 대신 영문으로 GM 한국사업장, 제너럴모터스, 글로벌 브랜드 쉐보레 이런 식으로 바꿔쓰기 시작했습니다. 엄밀히 말하면 한국지엠은 회사의 이름, 즉 고유명사여서 바꿔쓰면 안 되는 건데 말이죠. 사실 자동차 업계에서는 한국지엠이 한국차 이미지를 지우려고 한다는 얘기가 공공연합니다. 제너럴모터스, 아메리칸 정통 이미지를 강조하는 게 브랜딩에 더 도움이 된다고 판단한 겁니다. 이번에 트랙스 신차 발표회장을 GM 본사가 있는 미국 디트로이트에 온 것처럼 꾸민 것도 미국 브랜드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. 반면 르노코리아는 정반대로 이름에 한국을 넣고 있습니다. 원래 명칭은 르노삼성자동차였는데 지난해 삼성과의 상표 사용 계약이 만료되면서 이름을 르노코리아 자동차로 바꿨습니다. 당시 보도자료에도 한국 시장에 뿌리를 둔 완성차 기업으로서의 정체성을 공고히 한다는 의지를 담았다고 적었죠. 작년에 두 회사를 합친 자동차 판매량이 10만 대가 채 안 됩니다. 이런 적은 1991년 이후 처음이라는데 위기의 두 회사가 서로 상반된 위기 극복 카드를 꺼내든 셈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. 제로백이었습니다.